자, 여기에서는 consumed 수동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s 빼주고 여기가 another가 아니라 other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what이 아니라 that. 여기는 좀 봐보면, 자, 이거는 보면 seem 동사가 이제 문법적 구조로는 seem 동사가 이제 이형식 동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일이라 그럴게. although절이니까. 그 다음에 required는 주격 보어가 되는데 required to까지 해가지고 이게 오형식 수동 구조야. 그래서 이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도록이라고 해석되는 애예요. 그래서 뭐뭐 하도록 요구되는 것처럼 보인다. 어. 근데 뭐뭐 하도록 요구되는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뭐뭐 하도록 요구된다는 거는 요구되니까 해야지. 뭐뭐 해야 하는 것처럼 보이다. 해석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그, 이, 이제 운전하는 사람들이 요구를 하는 게 아니라 요구를 당하는 거야. 해야만 하는 거야. 어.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얘가 주격보어. 이 형식 완전하죠? 비동사는 뒤에 주격보어라 그러는 거다. 그래서 what이 아니라 that이 들어가야 돼. 그 다음 other하고 another 차이요. 이건 another는 other에다 하나를 뜻하는 an자가 붙어 있죠. other는 그래서 복수, another는 단수랑 쓰이는 거야. 네, 복수네. 자, 그 다음에 문장 구조로 when절의 주어는 얘가 되는 거고, 근데 단수야. 그러니까 여기는 당연히 s가 빠져야지. 자, 그 다음에 alongside 여기는 전명구야. 다른 상품과 함께. 그러니까 목적어가 없어. 그러니까 이거는 수동태가 들어가 주는 게 맞는 거예요. 여기까지.